거창 성당 어, 성도 여러분, 우리 모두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뻐합시다. 어, 시작 전에 한 가지만 질문을 던지자면, 한 아기가 태어나서 어, 모든 가족이, 가족이 기뻐하고 있는데 우리는 그 아이의 세포가 몇 개인지 알까요? 생명의 정의가 무엇인지 알까요? 아직도 정확하게요. 생명이 어떻게 생기는지 그리고 그 순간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합니다. 그러나 그 아이를 안고 있잖아요. 우리가 핸드폰을 얼마나 알고 핸드폰을 쓸까요? 그렇지만 쓰잖아요. 어, 이 측면에서 어, 우리가 잘 모르지만 어, 이 부활을 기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좀 말은 좀 이상하지만 그 엄마 배가 디올백처럼 볼록했는데 어느 순간 홀쭉해졌습니다. 왜냐하면 애가 빠져나갔기 때문입니다. 이것이 무덤이 비었다라는 뜻입니다. 곧 부활했다는 증거였어요. 어, 저는 언제 부활할지 모르겠네요. 그러나 무덤이 비었다는 것은 유일한 증거 자료가 되지 못합니다. 왜냐하면 무덤이 비게 된 요인은 여러 가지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또 제자들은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난 것이지 부활 그 자체는 자체를 보지는 못했습니다. 왜냐하면 부활은 초자연적인 사건이기 때문입니다. 따지지 마시고요. 우리는 표징을 붙잡을 뿐입니다. 어쨌든 배가 홀 쪼개졌어요. 그런데 어느 날에 배가 홀쭉해질 것이라고 말을 계속해 왔다는 것이 이 다른 겁니다. 예정되어 있었고 준비되어 왔다는 점이 은근히 설득력을 지닌다 하겠습니다. 소위 하느님의 섭리가 역사가 되었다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. 한 번씩 전화를 받을 때 여보세요 하는데 이 꺼지는 경우가 있어요. 이 얼굴에 살이 쪄서요. 그러나 부활은 이렇게 순간적인 우연이나 쇼가 결코 아닙니다. 준비된 하느님의 역사였습니다. 언제부터일까요? 창조 때부터요. 인간이 인간으로 존재하던 그 시초부터, 더 엄밀하게는 아담과 하와가 거창 사과를 한 입 베어 먹던 그 순간부터 미리 마련되었습니다. 그래서 섭리라고 하죠. Pro videre, pro, 미리, 앞서, videre, 보았다.
그래서 미리 보고 있었던 계획이라는 겁니다. 때문에 부활은 우리 인간의 존재와 본성, 그 한가운데에서 고찰하지 않으면 어, 뭐 슈퍼맨 영화가 되어버리고 맙니다. 이 정도에서 질문은 마치고 그 결정적인 순간에로 걸어 들어가 봅시다. 사건을 전하고 있는데 무엇인가 심상치 않은 어, 전개가 펼쳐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 소식을 전하고 있는 사람들조차 어리둥절하고 있는 것이죠. 이후 놀라운 소식이 전해지는데요. 약간의 모양새는 다릅니다만 그 핵심은 한 가지였습니다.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. 우리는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났다. 이것이었습니다. 칼 라너는 안식일 다음 날 이른 아침 분명히 엄청난 일이 일어났다. 확인 불가능하고 검증 불가능하며 재생 불가능한 어떤 사건, 곧 인류 역사를 영원히 반으로 쪼개버리는 엄청난 사건이 일어났다는 것만큼은 분명해 보인다고 어, 말했습니다. 이를 근거 있게 해주는 것이 일괄성이고 유일성이며 방향성이라는 것입니다. 그 많은 사람들이, 그 다양한 사람들이 일괄되게 말하고 있다는 점. 동시에 다른 사람이 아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다는 것. 그리고 그 사건이 우리 모두의 구원을 위한이라는 특정한 목적을 지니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. 결정적으로는 그리스도와 함께 동고동락했던 제자들, 소위 이 사건의 최고의 권위를 지닌 자들의, 자들의 행동 변화가 이를 뒷받침해주는 강력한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. 곧 목숨으로도 바꿀 수 없는 증언, 한두 명이 아니라 그 많은 이들이 목숨으로 일괄되게 증언하는 이 소식. 그나마 이것이 믿기 어려운, 받아들이기 어려운 부활을 그래도 심각하게 고민할 수 있는 근거가 되겠습니다. 저는 믿을 수 없는 것을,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활은 우리 이성을 훨씬 뛰어넘는 사건이기에 사도 바오로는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바로 그 이유를, 그리고 더더욱 깊이 깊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유를 설명하게 되었습니다. 이후 제자들과 그들의 제자들, 계속해서 이어지는 신학자들 또한 하나같이 이 십자가와 부활, 그리고 그 십자가와 부활의 의미에 대하여 심사숙고하고 묵상하고 되새기고 가르치고 전하게 된 것입니다. 그리고 이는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히 이 작업은 계속될 것입니다. 왜냐하면 부활은 우리 실존이라는 삶 속에서 이해될 수 있는 그 무엇이기 때문입니다. 동시에 우리 실존을 훨씬 뛰어넘는 세계로 어, 우리를 이끄는 그 무엇이기 때문입니다. 나아가 과학으로 할 수 없는, 과학이 아닌 믿음의 체계 안에서 이해될 수 있는 그 무엇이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 우리 모두 솔직하게 겸손해집시다. 복음은 이렇게 말합니다. 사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셔야 한다는 성경 말씀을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었다라고요.